그러나 그것들이 결국은 부모가 자식을 멸시억압 착취, 그리고 남성이 여성을 멸시억압 착취, 양반들이 그죠? 육체노동계층을 멸시억압 착취 했던 이 트라우마가 겹겹이 내려오면서 아직도 우리나라의 어떤 집단 무의식의 기저에 깔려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지난 십오 년간 천오백 명 이상 트라우마 제로 치료를 담당한 하정규 소장이라고 합니다.
어, 하정규 소장님이 하신 말씀 중에 또 대한민국의 삼 대 트라우마라는 게 있잖아요. 그중에서 또 강조하신 게 가부장제랑 사농공상인데 이게 왜 트라우마가 되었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효도사상 같은 경우도 이제 자녀가 그 부모에게 그죠? 효도를 다해야 된다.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미덕적인 요소가 있지만 결국 부모가 자식을 멸시, 억압, 착취하는 그런 결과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대표적으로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요즘에는 이런 말을 거의 안 쓰는 것 같은데 이제 과거에는 굉장히 많이 제가 들었던 얘기고, 사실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권위적이고 어머니가 뭘 하면 계속 잔소리하고 예, 이런 것들을 많이 봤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아들로 자라났잖아요. 그래서 저희 누나하고 여동생이 있었는데 역시 이제 아들 아들 이런 얘기를 계속 들으면서 컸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도 저한테 뭐 넌 아들이니까 아들에게 특별 대우를 해야 된다는 거를 늘 이렇게 세뇌시켰어요. 그래서 심지어 저희 누나나 여동생한테는 아들이 중요하지 이런 얘기를 계속 대놓고 했었거든요. 그 우리 누나나 여동생도 당연히 상처가 됐고, 저도 생각해보면 뭔가 이렇게 내가 특별 대우를 받고 있다기보다는 큰 책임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 결국은 이게 이제 공부라든지 성적이랑 연결되니까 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아들로서 내가 책임을 지고 열심히 너를 해야 된다. 그래서 지난번에 또 말씀드렸지만 제가 어른이 돼서도 항상 저희 아버지가 제가 고향 부산에 오면은 꼭 이제 서울 올라가기 전에 저를 불러가지고 네가 잘해야 된다, 우리 집안을 이끌어 나가야 되니까 네가 잘해야 된다, 이런 이제 계속 압박감. 그래서 내가 무슨 죄가 있나 싶은데 이제 그런 걸로 작용을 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쨌든 특히 이제 과거에는 그 여성들의 어떤 순결, 정조 이런 걸 엄청 중시했잖아요. 남자들은 마음대로 바람 펴도 되는데 여성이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 남성을 유혹하는, 그러니까 연애를 하거나 이런 것들을 억압하기 위해서 <laughs> 결국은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사회가 계속 이제 발전하면서 이런 것들이 점점 희미화됐고, 그리고 이제 사회가 오픈되면서 여성들의 이제 사회적 지위도 높아지고 사회적 기회가 많아졌잖아요. 근데 이제 과거에는 여성들의 사회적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 결국 여성들이 이제 화병으로 대표되는 그런 화병이라는 것이 이제 지금 뭐 아시다시피 이제 세계보건기구의 질병 목록으로 들어가 있을 정도로 우리나라 이제 대표적인 화병이죠. 근데 그 화병의 원인이 뭔가를 보면은 내가 시집을 와서 시댁의 차별과 억압을 받으면서 또 동시에 남편도 차별과 억압을 하고, 그런데 내가 자녀를 낳아서 자녀는 길러야 되고, 만약 여기서 쫓겨나거나 이혼을 하면은 사회의 기회도 없고 이혼녀로 천대받을 이런 이제 사회적 상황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여성들이 결국은 어쩔 수 없이 견뎌야 되는 우리가 이제 살아온 인생 자체가 이런 가부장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 지금도 이제 뭐 아시겠지만 이제 졸혼이라든지 그 황혼이혼 이런 것들이 많이 유행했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자녀가 어리고 자녀를 키우고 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견뎠지만, 그러나 나이가 들어보고 또 남성이 경제적인 책임을 졌을 때는 그나마 견뎠는데, 이제 남성이 경제적인 능력이 없어지고 그러고 나니까 더 이상 이제 내가 참을 이유가 없는 거죠. 자녀들도 다 독립을 하고. 가부장제의 특성은 여성들이 하는 모든 일을 천시 내지는 멸시했어요. 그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자랄 때 부엌에 못 들어가겠어요. 주방이나 이런 여성들이 하는 일을 하면 안 된다, 이런 데 젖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이게 우리 사회가 점점 이제 바뀌어가지고 이것들이 점점 희미해지고 이제 사회가 바뀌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황혼이혼, 졸혼 더 이상 견딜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권리 내지는 자유를 찾아서 내 행복을 찾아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 자체가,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화병 자체가 우리나라 이 가부장제의 이제 결과인데, 우리가 이제 우리 무의식 속에 박혀 있는 그 여성을 천시하고 남성 우월주의로 인해서 얼마만큼 우리 사회가 특히 여성들이 멸시억압 착취당했냐 이런 걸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러나 이제 결국은 사회가 다원화되고 집단 무의식이 밝아지면서 우리 사회가 이제 점점 이제 그런 데서 벗어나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좋아지고 있는 거고, 제가 이제 심리치료를 하는 것도 결국 한 분 한 분이 그 무의식이 밝아지면 이런 집단 트라우마와 그 자신의 트라우마가 공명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집단 트라우마, 부정적 문화로부터 이제 벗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저한테 치료를 받으러 오신 분들도 보면은 대체로 이제 뭐 우울증, 조울증, 뭐 조현병부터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뭐 강박증, 불안증 이런 것들이 이게 정신병적 증상을 포함해서 다른 복합적, 부정적 심리 습관 이런 것 있는 분들로 이제 많이 오시는데, 그분들의 어린 시절을 보면 대체로 비슷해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굉장히 권위적이고 가정을 등한시하고 밖으로 다니면서 막 술을 마시고, 남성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가정을 책임지기 위해서 뭔가 육체 노동을 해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유교 문화니까 사농공상, 즉 남성들은 무조건 관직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뭐 과거를 하든지 해서 관직으로 나가고, 나머지 농업, 공업, 상업을 하는 것들은 다 천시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못한 남성들은 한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직에 못 나가면은 뭔가 열심히 우리 가정을 위해서 농업, 공업, 상업을 하는 게 아니고 가난하지만 그 속에서 뭔가 풍류를 즐기는 이런 이제 안민낙도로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여성들은 어떤가요? 여성들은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성들은 일단 모성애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자녀들을 어떻게든 책임져야 되잖아요. 애들은 또 많이 낳았는데 이런 것들이 있는 분들이 사실 너무 많거든요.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가부장제 내지는 사농공상의 그런 문화의 폐해라고 봐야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회가 점점 이제 다원화되고 이런 데서 빠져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남성들의 어떤 가정에 대한 책임감, 또 경제에 대한 책임감은 굉장히 높아졌다고 봐야죠. 근데 어쨌든 과거엔 이런 그 집단 트라우마가 사실 너무 강했다. 그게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삼 대 집단 트라우마 중에 하나다. 이런 걸 설명할 수 있죠.
그렇다면은 삼 대 트라우마에 극심한 영향을 받으셨구나 하는 또 사례가 있을까요?
가부장제라든지 효도사상에 의해서 부부간에 여러 가지 갈등이 많고 자녀에 대한 억압이 많잖아요. 이런 걸로 이제 자녀를 계속 괴롭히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른이 돼서도 여러 가지 이제 심리적인 위기나 정신병 이런 걸 이제 겪고 이런 분들이 많이 오시는 거죠. 사춘기라는 것이 결국 부모의 영향하에 있던 자아가 독립을 하기 위해서 부모를 밀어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보는 거, 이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때 저는 굉장히 허용을 많이 해야 된다고 봐요. 오히려 뭐 입시제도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근데 우리는 부모 자체가 그전 부모한테 이런 허용을 받은 적이 없어요. 자녀를 위한 거라면서 강요했기 때문에 결국은 지금 세대들도 마찬가지로, 그죠? 아주 극심한 입시 제도 속에서 이제 고통받으면서 자아가 성장할 그런 기회가 억압돼서 결국 어른이 돼서도 독립하지 못하고, 독립해서도 자기가 행복한 길을 잘 찾아가지 못하는 이런 경우가 너무 많은 거죠. 우리가 과거로부터, 그죠? 그러니까 유교 중심 사회였잖아요. 그래서 이 사회 질서를 구성하는 삼 대 축이 제가 보기에는 역시 효도사상, 가부장제, 그 다음에 사농공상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그게 긍정적인 면도 있었겠죠, 과거에는. 이것들이 사회 구조를 이루고 있으니까. 그러나 그것들이 결국은 부모가 자식을 멸시억압 착취, 그리고 남성이 여성을 멸시억압 착취, 양반들이, 그죠? 육체노동 계층을 멸시억압 착취 했던 이 트라우마가 겹겹이 내려오면서 아직도 우리나라의 어떤 집단 무의식의 기저에 깔려 있는 거죠. 그거 인해서 우리나라가 더 개개인이 자유롭고 행복한 걸 찾아갈 수 있는 길들을 막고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것들이 한 명 한 명의 무의식이 밝아지고 또 사회가 더 성숙해짐으로 인해서 분명히 좋아질 거로 봐요. 예, 그런 사회가 이미 되고 있는데 제가 이런 치료를 하면서 이런 걸 가속화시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